부모님 전상서, 정화 은하 명화 경화 올림. 세상에서 제일 잘생긴 아빠, 그리고 세상에서 제일 예쁜 엄마. 두 분의 커다란 사랑 덕분에 저희 네 자매 부족함 없이 행복하게 잘 자랐습니다. 말 안 듣는 딸들 키우느라 많이 힘드셨죠? 이제 저희만 믿으세요. 허당인 듯 금손인 미대 출신 막내 경화 씨와
항상 의심해요. 저 미대 나온 거 맞냐고. <laughs>
나 진짜 간다! 갈게! 딸기 드셔보세요. 저희 딸기 맛있거든요. 한번 드셔보세요. 제가 한 번 놀 때마다 한 개씩은 팔고 집에 가는 것 같아요. 잠깐 사이에.
배달을 책임지고 있는 발빠른 행동대장 둘째 딸 은하 씨까지.
얘들아, 앞으로 나처럼만 해. <laughs> 저희 말하겠어요.
딸부잣집 세자매의 딸기 하우스로 초대합니다. 아직 어둠이 채 가시지 않은 이른 아침 시간. 세자매가 출근하기도 전에 일찌감치 농장에 나와 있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아버지 흔상 씨인데요. 딸들을 위해 매일같이 농장에 먼저 나와 하우스의 시설 관리를 도맡아 하고 있습니다. 딸들이 귀농을 한 뒤 농사에서 한 발 물러서긴 했지만 고생할 모습이 눈에 밟혀 손을 뗄 수가 없다는데요.
아버지 지금 키시는 게 뭐예요?
대포 저 온도 올리는 거예요.
온도요?
네, 아침에 조절 가온이라고 해서 아침에 온도를 올려주고 있어요. 8도니까 이제 아침에 와서 13도 정도를 이렇게 맞춰주고.
이게 딸기 온도에 민감한가 보죠?
아, 무지하게 민감하죠. 이제 9도 밑에는 안 떨어지게 하고, 이제 낮에는 뭐 30도, 25도까지 관리하고.
딸기 농사는 온도 관리가 생명. 특히 요즘 같은 겨울철에는 기온에 따라 수시로 살피면서 온도 조절을 해줘야 하는데요. 새벽은 물론 밤 시간에도 수시로 체크해온 아버지의 수고 덕분에 자매들의 일손이 훨씬 줄었습니다.
노엽이라고 늙은 잎, 늙은 잎은 지금 따주고 있어요. 예, 노엽은 빨리 제거해줘야 영양분을 덜 뺏기고 이게 환기가 되거든요. 이게 양분을 다 빨아먹으니까 이런 걸 제거하니까 틈틈이.
아직 경험이 부족한 딸들에게는 더없이 든든한 지원군인데요. 아버지 흔상 씨에게도 역시 세자매가 힘이 되는 존재입니다.
애들이 안 왔으면은 뭐 지금 접었을 나이잖아요. 근데 이제 애들이 해본다고 하니까 한번 한 걸 같이 하려고 하는 거지. 그래서 농업도 열심히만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해보니까 옛날하고 틀려갖고 지금 열심히 하면은 한 만큼 소득이 나오고 또 재미도 있으니까요.
티내지 않고 묵묵히 있어주는 그림자 같은 아버지의 사랑. 어머니 병화 씨도 농장의 일손을 거들며 나름의 방식으로 딸들을 돕고 있는데요.
애들이 딸 시간이 안 돼요. 애들은. 애들 학교 보내고 어쩌고 그러고는 뭐 9시 다 되는데 그때 오면 다 먹어갖고 내가 나가기가 바쁘잖아. 새벽에 우리가 좀 따주면 그럼 다 먹어갖고 하는 거지. 난 늦게 나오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막 새벽에 불 켜고 따.
고된 세월이었지만 그만큼 고마운 것이 농사입니다.
딸기 갖고 애들 대학교를 우리는 3명, 연년생이라 3명이 대학교를 다 다녔어요. 1년에 3명 등록금 대주려면 <laughs> 딸기 농사가 효자였지. 이거 아니어서 못했지.
어느새 출근한 자매들. 농장에 오자마자 분주한데요. 오늘은 겨울을 맞아 그동안 미뤄둔 하우스 보수 공사를 할 예정입니다.
원래 딸기는 매년 비닐을 가는데 올해 갈 때 여기가 너무 짧게 잘라버린 거예요. 치마 끌리듯이 이렇게 끌려가지고 여기 구멍이 하나도 없어야 되는데 여기 이렇게 구멍이 생겨버리면 야간에 일단 난방기가 많이 들고 <laughs> 주간에도 여기로 찬바람이 들어가서 보온이 잘 안 돼서 이거를 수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의 작업은 하우스 비닐 교체 작업. 경화 씨가 사다리에 올라타는데요.
가운데로 해봐. 가운데. 그러면 안 되면은 이거 안 닿는데. 씨, 안 되는데. 안 돼!
내려와봐.
이거 안 되는데.
그거 25T 맞아?
25치는 맞는데 키가 안 닿아서 힘이 들어가지가 않아. 내가 이렇게
사다리를 더 높이 하면 되지.
더 높이 한다고?
어. 너 지금 나 키 작다고 무시하는 거야?
내 동서 언니였으면 비키지. 야, 이렇게 하면 나 죽지.
내가 잡고 있을게.
안 돼! 안 돼! 됐다. 됐어.
자신감을 얻은 경화 씨, 더 적극적으로 나서보는데요. 와, 그래도 한번 해봤다고 이번에는 한 번에 성공입니다. 어머, 명화 씨 왜 거기 올라가 계세요?
이것 좀 잡아주면 안 돼?
어? 안 되지? 내가 할까? 어?
언제 올라가셨어요?
<laughs> 성격이 급해서 빨리빨리 하고.
성격이
성격 급한 명화 씨의 실력 한번 볼까요?
된 거 같은데, 이제?
가장 난관이었던 비닐 고정 작업을 마무리했으니 이제 나머지는 속전속결. 두 사람이 힘을 합쳐 금세 작업을 마무리했습니다.
완성. 이게 뭔가 싶겠지만 <laughs> 정말 큰 도움이 된답니다. 저도 했어.
고쳤어? 잘했어, 이봐.
<laughs> 덧대서 했어.
그래. 예. 여기 바람이 자꾸 들어가갖고. 잘했어요.
<laughs> 다시 한번 뭐라고요?
잘했어요. <laughs>
천만의 말씀이요. <laughs>
저희가 또 빨리 고쳐야지 또. 밀차가 저기 베어링 나갔더라.
누가 고쳐? 네가.
내가 고쳐야지.
사람 불러야지.
이번에도 자매들 중에 솜씨가 좋은 경화 씨가 나섰습니다. 장비 만지는 솜씨가 제법 능숙해 보이는데요. 어머나, 금세 베어링 수리 작업이 마무리됐습니다.
항상 의심해요. 저 미대 나온 거 맞냐고. <laughs>
동생들이 하우스 보수 작업에 열중하고 있는 그 시각.
둘째 은하 씨는 딸기 배달을 하느라 분주한데요. 공주 지역 맘카페에서 진행되는 딸기 공동구매 덕분에 대량 주문이 들어왔습니다. 회원 수가 2만 명에 이르는 큰손 거래처라네요.
안녕하세요. 이거 어디다 놔요? 여기 하면 되겠네.
딸기 구매하신 거 아니에요?
아니요, 오다 가져가시길래.
정말 감사해요.
그냥 가기 그렇잖아요.
진짜 감사해요.
천장에 쓰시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지역 내 회원분이신데 딸기를 보고 그냥 지나칠 수 없다고 도와주신다고 <laughs> 가져다 주신 거예요. 145개.
맞아요. 지금 딱 맞아요.
맞아요? 아, 여유분.
아, 여기.
여유분. <laughs> 저 하나 드릴까요? 네. 얼마예요? 이거 14,500.
가격도 몰라요.
공부를 참여 못했거든요. 원래 여행 가는 거라. 여유분 한번.
배달이 끝나고 이제 본격적인 판매가 시작됩니다.
아맘이요. 네. 아맘이셨구나.
배달 후에도 그 자리를 떠나지 못하는 은하 씨. 감사한 마음에 손님들을 직접 만나며 판매까지 도맡아 봅니다.
닉네임을 많이 들어본 것 같아요.
고단했던 하루가 가고 어느새 저녁 시간. 농장일을 마친 은하 씨가 집으로 퇴근하는데요. 아이고, 집에 도착하자마자 할 일이 한가득이네요.
남편이 다 치워야 되는데 출장에 가서.
대충 치워놓고 저녁 식사 준비를 서두릅니다.
아이들이 몇 시에 와요?
30분, 40분? 3, 40분?
아이들이 도착할 시간, 마음이 급해지는데요.
막내가 먹는 걸 좋아해서 오면 배고프다고 할 거예요. 이따가. 오자마자 배고프다고 해서.
이럴 땐 볶음밥만한 게 없죠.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근데 맛은 장담을 못해서.
금세 은하 씨표 볶음밥이 완성됐습니다. 오, 때맞춰 아이들이 도착했는데요.
엄마 누나. <laughs>
안녕하세요.
응.
누구야?
피디님.
안녕하세요.
인사해야지. 배고파. 아, 패놨어. 서연아, 앉아.
무슨 나 여기에 있을래.
아니, 서진아 빨리 나와. 밥 먹어. 밥 없어. 지금 안 먹으면 없어요.
아니, 그런 게 아니야. 갑자기 마이크 갑자기 사진을 찍으면 어떡하는데. 아니, 그럼 엄마의 멋진 모습.
<laughs> 엄마의 멋진 모습이 이게?
엄마 일하는 모습이 멋있어요?
아니요. 너 원래 멋이었지만 갑자기 사진 찍을 때 멋있어. 왜 이렇게 꾸미고 있나, 안
엄마 꾸미니까 어때요?
<laughs> 귀여워요.
응.
그래도 오늘만 그래도 좋네요.
엄마 그런 게 아니야, 엄마. 갑자기 멋지게 못하고 그런 거.
집으로 돌아온 명화 씨는 퇴근 후에도 책상에 앉아 학구열을 불태우는데요.
농업을 한다고 내려왔는데 농업 기본 식물의 생리 파트를 아예 모르고 하는 거랑 공부하고 재배를 하는 거랑 아, 이래서 이렇구나라는 게 조금 연관이 되더라고요. 현장에서 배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론은 기본으로 좀 알고 있어야겠다 해서 시작하게 된 것 같아요.
귀농을 준비하며 다양한 자격증을 취득해온 명화 씨. 실력을 갖춘 농부가 되기 위해 지금도 꾸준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농부로서의 성장을 위해 각자의 노력을 아끼지 않는 자매들. 그중에는 바로 이곳도 있습니다. 공주시 시범사업에 선정돼 운영 중인 스마트팜인데요. 경화 씨가 관리를 하고 있다네요.
엄마 아빠가 저희가 이제 모르는 많은 일을 했던 걸 알게 되네요. 또 <laughs> 저희 아빠가 젊었을 때 정말 소처럼 일을 했다고 한번 <laughs> 말씀하신 적이 있는데 정말 그렇게 열심히 살아왔기 때문에 이제는 좀 저희를 믿고 저희한테 오히려 의지를 했으면 하는 마음에서 조금 여유 있는 이제 농업을 할 수 있는 시설을 갖추고 싶은 게 마음이 크죠. 그런 마음이.
스마트팜 관리를 마치고 또 다른 장소로 이동한 경화 씨. 바로 인근 농가인데요. 여기서 오늘 특별한 작업을 한다고 합니다.
딸기 케이크 체험을 위해 농장에서 갓 수확한 딸기도 한가득 가져왔는데요. 경험 많은 이웃에게 노하우를 전수받을 예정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는 베리베리팜 라리고요.
저는 금띠 딸기 막내입니다. <laughs>
참 자매가 같이 일을 하시더라고요. 여기 케이크 합판에다가 얘를 한 장 먼저 딱 놓으시고 여기다 한 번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세 장이니까 쌓고 하고 쌓고 딸기만 보이게. 그게 포인트라고 저는 생각했어요.
능숙한 솜씨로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이웃 농부. 체험객들도 설명에 따라 차근차근 케이크를 만들어 보는데요.
이거를 위에서부터는 안 쉬거든요. 선생님이 여기 누를게. 여기 눌러봐. 그럼 되지? 눌러봐. 우리 같이 해보자. 또 가고 싶은 대로 가봐.
그리고 이거는 딸기 꼬다리
이거 찍어 먹어도 되는데.
케이크 만들기보다 딸기에 더 관심이 많은 아이. <laughs> 딸기에 생크림까지 발랐으니 얼마나 맛있을까요? 체험객들마다 각자의 방식으로 지금 이 시간을 즐겨봅니다.
아, 딸기 무덤 같은데? <laughs> 근데 준아야, 잘하고 있어.
하나둘 완성돼가는 딸기 케이크. 어우, 데코가 너무 예쁘네요. 활달한 성격의 경화 씨에게는 체험 프로그램이 적성에 잘 맞는다는데요.
이쁘지?
함께한 아이들의 표정을 보니 이 시간을 충분히 즐긴 것 같죠?
엄마 다 채웠어.
이 정도면 오늘의 체험 성공입니다.
저희가 직거래로 다 판매하는 이유가 이제 고객분들이 이렇게 후기 올려주실 때 그거 보는 재미, 그걸로 이제 감사한 재미, 이제 농장에서 따도 전날 읽은 글들 뭐 이런 거 보면서 힘이 나거든요. 근데 또 이렇게 같이 직접 이렇게 몸으로 이렇게 느꼈으니까 또 며칠 동안 또 행복하고 그렇지 않을까요? <laughs>
그날 오후 집에서는 어머니 병화 씨가 김장 준비로 정신이 없는데요. 부엌을 가득 채운 절인 배추들. 김장철은 조금 지난 것 같은데 이제야 김장을 하시는 걸까요?
김장 했는데 또 하라 해갖고.
누가 또 하래요?
큰딸내미가 지가 하고 싶다고 해보고 싶다고 해갖고.
해보고 싶다고 하는데 어머님이 하세요?
<laughs> 좀 있으면 와요. <laughs>
딸이 오기도 전에 혼자서 이미 다 준비해 두신 어머니. 이런 상황은 꿈에도 모른 채 뒤늦게 큰딸이 도착했습니다.
비가 많이 오네.
엄마!
장모님!
엄마!
장모님, 저서 왔습니다.
어머니.
잘 지내셨어요?
아, 김장하고 계셨어요? 아이고, 맛있겠다.
이와 간좀 봐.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유, 고생 많으셨네요. 아유.
간좀 볼려? <laughs> 아, 그래.
제가 금방 옷 갈아입고 나오겠습니다. 예.
고무장갑 없이?
고무장갑 끼고 해.
어?
고무장갑 거기 있잖아.
나 그냥 맨손으로 할래.
응? 여기 있잖아. 야, 끼고 해. 고무장갑 끼고 하라고.
어? 아니 그냥 할게 그냥. 배추는 언제 절인 거야?
어제. 배추가 덜 절었다.
기다리지 왜 먼저 시작했어?
네가 안 와서.
같이 해야지.
네가 안 와서.
아, 차가 너무 막혀서. <laughs> 엄마.
이렇게 해야지. 그렇게 많이 묻히면 못 먹어.
어디까지 묻혀야 되는 거야?
야, 이거 이렇게 많이 덩적게 이제 못 먹어. 이렇게 들고서 많이 묻혀, 여기는. 겹겹이.
하나하나 다 하는 거야?
하나하나 다 이거 묻히고, 이파리는 나중에 가서 묻혀. 겹겹이 여기는 다 묻혀.
그런데 정화 씨, 김장하는 솜씨가 어쩐지 영 서툴러 보이는데요.
이거 넣을 데 있어?
김치 그냥 딱
다 된 거 같은데?
써.
응.
야, 이거 더 발라야지.
잘하지 않았어?
더 발라.
처음 해보시는 거예요?
네. <laughs> 그동안 엄마가 맨날 담가주셔가지고 한 번도 안 해봤어요. <laughs> 엄마가 맨날 해주시는 것만 먹다가 좀 그런 생각도 들었어요. 나중에 나 혼자서 해야 될 날도 있을 텐데 그때는 어떡하지? 그때는 엄마의 맛이 진짜 그립겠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었어요. 그래서 한 번은 배워야지 배워야지 했는데 진짜 결혼하고 나서 제가 지금 17, 15년? 15년이 넘었는데 처음 해봐요.
근데 내가 굳이 안 가르쳐줘도 할 테지 뭐. 나이 먹으면.
<laughs> 아니지. 못하지. 집에서는 내가 지금 집에서 하려고 그 새우를 사다 놓은 거였는데 결국에 못하고 가져온 건데 엄마한테 준 건데 해보려다가 이거 배추 절이는 거부터 절인 배추 사서 써야 되고.
그렇지.
딸에게 굳은 일을 시키고 싶지 않아 불어 가르치지도 않고 홀로 김장을 해왔던 병화 씨인데요. 처음으로 모녀가 나란히 앉아 김장을 하는 이 시간. 어색하면서도 어쩐지 뭉클해지는 순간입니다.
야, 그게 다 묻힌 거야?
어?
이게 다 묻힌 거야?
어.
야, 이게 뭐야? 에이.
왜? 다 묻혔는데.
정화 씨의 서툰 솜씨를 말없이 감싸주는 병화 씨.
아, 더 빨개졌네.
그전에는 나도 이제 집안이 그렇고 그러니까 양수검사를 했다고. 애기 낳을 때마다. 양수검사 할 때마다 딸이 나가니 어떡하냐고. <laughs> 도저히는 뭐 못 없애겠더라고. 그냥 낳고 낳고 해갖고. 딸만 딱 내놨는데 키워놓고 나니까 참 잘했다고 해 나는.
딸들이 있어 좋은 엄마의 마음처럼 딸들에게도 엄마 병화 씨는 각별한 존재인데요. 특히 큰딸 정화 씨에게는 더욱 그렇습니다.
엄마가 얼마나 저희를 고생하면서 키우셨는지 아니까 그래서 지금 엄마한테 더 애틋하고 좀 더 저희들이 자주 찾아오고 좀 더 저희랑 오래 머물고 싶은?
나이가 들수록 서로의 소중함을 더 깨닫게 되는 게 모녀 사이인가 봅니다. 그날 저녁. 일을 마친 세 자매도 돌아오고 온 가족이 부모님 댁으로 모였습니다. 부엌에서는 저녁 식사 준비가 한창인데요.
야! 먹을 거 먹고 침은 뿌리지 마라.
아, 아니, 나 오늘.
혼나겠어. 너 이것 좀 가져줘. 너 이것 좀.
아니, 내 거, 아니, 이것 좀 아니냐. 엄마, 아니, 내 거까지 찍은 거 아니잖아.
얼른 입어! 얼른 입어!
이게
야, 너 입어.
찍은 게 뭔지.
<laughs> 창피한 건 알아?
사진 찍어주고
이렇게. 유튜브에 올라갈게 나 망했어, 인생.
아유, 맛있겠다.
접시 두 개.
뭔가 어쩔 줄 몰라 하시는데요?
그러니까요. 네. 살림을 안 해봐서 살림남이 아니라서. 먹어. 한번 해볼까? 네. 한번 해볼까?
안 될 것 같은데.
됐다. 한 바퀴 더. 한 바퀴 더.
이렇게 해야지. 근데 이게 뭐야? 이렇게 돌려.
오늘 무슨 날이에요?
제가 온 날.
큰언니 온 날. 하울 언니 온 날.
엄마 아빠 결혼기념일.
아, 결혼기념일?
어머니 오늘 꽃 받으셨어요?
여태까지 한 송이도 못 받았어요.
아니 오빠 엄마
그냥 결혼기념일 알고만 지나가는 거야. 나만 알아.
아무것도 모르고 주무시는 아버님. 그 사이 주방에서는 음식들이 하나 둘 완성되고 식사 준비가 거의 마무리되어 가는데요. 모녀가 함께 정성을 담아 준비한 맛깔나는 음식들.
너무 많이 탔어?
아, 정말 너무 먹음직스러운데요. 와, 맛있겠다.
아, 나갔지?
밥 먹어.
대통령실은 그러나 홍보고 생중계.
애들도 다 같이 보낼 거예요.
애들 애들 있어.
응?
엄마 건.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부모님의 결혼 기념일 덕에 대가족이 한자리에 모여 앉았는데요. 오랜만에 얼굴을 마주하고 함께 식사하는 이 시간이 선물과도 같습니다.
우리 하나도 안 먹구만.
아빠, 오늘 몇 주년이야?
예?
맞지?
하여간.
아빠 나이는?
예?
아빠 나이는?
70이냐, 70 하나냐?
45.
아니야, 43.
44 맞지? 44.
43.
그래, 네가 몇 살이냐?
그러니까 나 그래서 43 한 거야.
딸내미 나이를 물어봐야
네가 45이야?
44.
난 막 43년.
맞잖아.
왜?
43.
왜 나이랑 똑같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지.
아,
혼수.
그동안 수고 많이 했어.
아빠, 세 문장으로 얘기해.
이쁜 딸 낳아주고 고마워. 네?
그다음
네, 사랑하고.
하나 더 해. 고맙고 사랑하고 하나 더 해, 아빠가.
또. 감사합니다.
눈물 날라가네, 이거.
힘드네, 어거지로.
아빠 옆에 코에 땀 나.
그런 의미에 한잔 하자.
고마워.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자기야. 사랑해.
나도.
고마워. 자기 방 또 다 치워놨더라.
끝까지 사랑하고 아낄게.
네.
네, 고마워.
한바탕 식사가 끝나고 자매들끼리 따로 모였습니다.
내가 장래희망을 썼는데 거기에 농부라고 썼어. 정말 진지하게 왜 농부가 되고 싶은지, 우리 엄마 아빠가 얼마나 고생을 했고 그것 때문에 나는 우리 엄마 아빠를 존경해서 난 농부가 되고 싶다. 나도 우리 엄마 아빠가 자랑스러웠으나 농부로서 이렇게
힘든 걸 보잖아.
그걸 보니까 그걸 꿈을 장래희망으로는 나중에 어른이 돼서도 농부가 되고 싶었는데 너네가 고생하는 걸 보면서 <laughs> 와, 농부 이렇게까지 그 어릴 때 느끼지 못했던 그 힘듦을 여기 지금 이제 성인이 되고 나서 어른이 되고 나서 너네들 보니까 아, 농부 진짜 힘든 직업이구나라는 생각이 많이 드는 거지.
재밌어, 빨리 와.
우리 지금 행복해 보이잖아.
그러면은 나 내려가서
동생들이 정말 열심히 살고 있어서, 그리고 엄마 아빠한테도 너무 잘하고 있어서 정말 고마운 생각밖에 없죠.
만났다 하면 웃음이 끊이지 않는 자매들. 언젠가 셋에서 넷이 되는 날을 상상해보는 기분 좋은 밤입니다.
큰언니도 귀농을 할 거고, 그리고 남편들도 나중에 퇴직을 하면은 같이 합류할 수도 있으니까 그 전에 뭔가 체계적으로 만들어야겠다.
그렇게 원래 꿈꾸던 조금 느긋한, 그리고 농업도 항상 얘기하는 지속 가능한 농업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에 만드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지금처럼 오래 이렇게 행복하게 동생들, 부모님 같이, 저는 그냥 그게 제 목표예요. 오래오래 하는 거. 그게 제 목표예요.
서진 좀 넣은. 이게 좀 있나? 오케이.
서진 입집 닦아줘라, 입집.
이모들 있어. 앞에서 너네 앞에서 애기들 앞에서. 애기들 앞에서.
이모 인사해라, 너는 내 아들이잖아.
내 아들이야.
엄마 나 여기 할래.
빨리 와. 오케이. 좋은 것 같아. 잠깐만. 비율이 맞나요? 5대5? 아, 딱 먹으면 돼. 여기 얼굴 안 겹치게.
누나, 여기 와.
하나, 둘, 셋 하면 금띠라고 해요. 금띠, 띠. 자, 하나, 둘,
금띠.